이번 수업은 프로시저와 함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시저와 함수는 독립적인 문장, 즉 프로그램 코드를 블록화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긴 줄의 코드를 독립하고 그리고 이 독립해서 분리되어 있는 코드를 여러 줄의 여러 곳의 문장에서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코드가 훨씬 더 간결해지고 그리고 이 재개발이 더 용이해질 것입니다. 자, 선언하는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프로시저는 프로시저라는 예약어, 그리고 프로시저 이름, 그리고 매개 변수 목록이 네, 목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세미콜론으로 마무리되고요. 자, 이 매개 변수 목록은 실제 이제 프로그램 코드가 실행될 때 필요한 그러한 데이터들을 받는 목록입니다. 자, 그리고 프로시저와 begin에는 선언부, 네, 선언부가 사용되는데 이 begin과 end 사이에 있는 구현부에서 사용할 변수, 상수, 그리고 타입을 지정을 하게 됩니다. 앞에서도 write log라는 이 프로시저 가끔 사용을 했습니다. 자, write log는 어떤 a value라는 그 문자열 이 매개 변수에 있는 값을 메모에 출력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 자, 이번에는 이 프로시저와 begin 사이에, 아, 이건 오타가 있네요. 프로시저 begin 사이에 s라는 변수, 문자열 변수에다가 format date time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현재 날짜를 시분초 그리고 공백과 그리고 이 매개 변수를 네, 넣어서 메모에 출력하는 이러한 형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함수에 선언하는 방법은 자, function이라는 예약어와 함수 이름, 그리고 매개 변수 목록, 자, 콜론, 그리고 반환값 타입입니다. 자, 함수 같은 경우에는 프로시저와 상당히 비슷하지만 반환값을 갖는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선언부, 구현부 구현이 되고 그리고 result라는 반환 변수에 반환값을 담게 되면은 이 함수를 호출한 시점에서 이 반환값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add라는 이 더하기 함수를 구현을 해 봤어요. a라는 더하기 함수에는 anum1, anum2라는 정수형을 어떤 그 더한 다음에 integer로 반환하는 그러한 함수입니다. 자, 이렇게 sum이라는 변수를 function과 begin 사이에 선언을 하게 되고, 자, 그리고 sum이라는 변수에는 1과 2 두 개의 이 매개 변수를 더한 값을 할당한 다음에 그 값을 이 매개 변수, 네, 그 반환 변수에다가 할당을 하게 되면은 자, 이 a add를 호출한 이 코드에서는 이 반환 값을 받게 됩니다. 즉 10과 20을 더한 값이 num에 이제 담기게 되고 이 담긴 값을 메시지로 이렇게 출력하는 형태로 사용이 됩니다. 자, 실제 구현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아, 그 전에 하나 더. 자, 그리고 이 반환 변수 같은 경우에는 이 add라는 이 함수 이름 변수를 사용을 해도 무관합니다. 자, 예전 그 델파이 초창기 버전에서는 이 result 대신에 함수 이름 변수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게 아직까지 사용을 하는 방식이고요. 자, 그리고 다른 그 language 같은 경우에 함수에서 반환할 때 return이라는 예약어를 많이 사용을 하죠. return 어떤 값을 이렇게 되면 이 값을 가지고 이 문장을 빠져나가게 되는데 동일한 기능을 exit 함수를 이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Exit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자, 문장을 빠져나갈 때 이 exit 함수 안에 있는 이 값을 반환하면서 네, 문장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자, 코드를 보면은 write, log, 그리고 add, add e 이 세 개의 함수를 선언을 해놨어요. 자, write log는 앞에 설명드렸던 그대로 선언을 해놨고, 자, add라는 함수는 function으로 시작해서 integer를 반환을 한다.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add라는 함수 이름 변수를 사용할 수도 있고, 이 exit 함수를 쓰게 되면은 a num1과 a num2를 더한 값을 바로 네, 실행을 하고 그 이후의 문장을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함수를 사용을 할 때는 먼저 선언을 하고 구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선언을 어디에 하느냐에 따라서 이 어떤 코드에서 참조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가시성이 다르게 되는데 그 내용은 바로 뒤 수업에서 다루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제 폼 위에 어떤 기능을 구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폼에서 개발할 경우에는 이 폼 클래스가 이 기본적으로 생기고 이 private 영역과 이 public 영역이 기본적으로 생길 겁니다. 자, 그러면 private 영역에 여러분들이 이 함수를 선언한 다음에 이 Shift Control C를 네, 단축키를 동시에 누르게 되면은 이 구현부가 자동으로 생겨요. 한번 해볼까요? 자, 프로시저 test proc 이렇게 한 다음에 Shift Control C를 누르게 되면 이 구현부에 이렇게 코드 구현부가 자동으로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들 실습할 때는 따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매개 변수입니다. 예, 위에 이제 선언하는 방법에 보면은 매개 변수 목록이라고 되어 있었죠. 자, 함수와 프로시저는 0개 이상의 매개 변수 목록을 가지게 됩니다. 자, 여러 개의 매개 변수 사용할 경우에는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여러 개의 매개 변수 사이에 네, 그 구분하게 되고, 같은 자료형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 매개 변수 이름 사이에 콤마, 네, 쉼표를 이용해서 구분하게 되면은 동일한 자료형을 갖는 매개 변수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매개 변수의 전달 방식으로 값 매개 변수, 변수 매개 변수, 상수 매개 변수, 출력 매개 변수 요 네 가지 방식으로 매개 변수를 전달을 하게 됩니다. 먼저 값 매개 변수와 변수 매개 변수를 살펴보면은, 자, 값 매개 변수는 값 자체를 전달하기 때문에 이 매개 변수를 전달하는 곳에 이 변수에는 영향을 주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변수 매개 변수는 이 변수를 참조해서 전달하기 때문에 이 호출하는 시점의 매개 변수에 영향을 주게 돼요. 조금 어렵죠? 자, 아무튼 값 매개 변수와 변수 매개 변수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두 가지 함수를 선언을 했습니다. 하나는 값 매개 변수로, 그리고 하나는 변수 매개 변수를 사용을 했어요. 자, 값 매개 변수는 앞에 아무것도 붙이지 않고 이 선언을 하게 되면은 값 매개 변수고요. 그리고 이 var이라는 예약어를 쓰게 되면은 변수 매개 변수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안에 있는 내용은 동일합니다. x라는 매개 변수에다가 x 곱하기 2를 한 값을 넣은 다음에 그 값을 반환 변수에다가 넣어서 값을 반환을 하게 됩니다. 자, 호출하는 시점에는 ijvr이라는 integer, 즉 정수를 변수를 선언해 놓고 각각을 4로 할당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값 매개 변수를 사용해서 어떤 계산을 한 결과를 받고, 하나는 이 변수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계산한 값을 받게 됩니다. 자, 리턴 값은 그 result에 들어있는 값은 모두 8로 동일할 거예요. 왜냐하면 4를 곱하기 2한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가 살펴볼 것은, 자, i와 j에는 각각 4가 담겨 있었습니다. 자, 값에 의한 전달을 할 경우에는 이 4의 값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 i에 있는 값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이 계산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변수 매개 변수는 참조를 하기 때문에 이 j라는 매개 변수를 참조해서 j에 j 곱하기 1 한 것과 동일한 게 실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결과값을 반환을 하기 때문에 위에서는 i는 4, 아래에서는 j는 8 값이 이제 기록이 될 것입니다. 자, 이 변수 매개 변수 같은 경우에는 이 변수를 참조를 하죠. 이 변수를 참조를 하기 때문에 이 값에 이렇게 이제 상수 또는 숫자를 넣게 되면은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컴파일하는 시점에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반드시 변수를 넣어야 됩니다. 자, 그 내용 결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값 매개 변수와 참조 매개 변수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동일하게 선언을 해 놨고요. 이 값이 어떻게 출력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F9를 이용해서 실행을 하고, 자, V는 8, 하지만 i는 뭐 내부에서 참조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4. 하지만 j는 이 함수 내에서 참조할 수 있는 변수 매개 변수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 전달한 변수에 영향을 이렇게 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상수 매개 변수와 출력 매개 변수입니다. 자, 상수 매개 변수는 읽기 전용 값 매개 변수입니다. 값 매개 변수와 비슷하지만 이렇게 이 상수이기 때문에 이 값을 어떤 값을 할당을 매개 변수의 어떤 값을 할당하는 경우에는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변수를 둬서 계산을 하던지 아니면은 반환 변수에 직접 계산을 하는 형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수 매개 변수는 이 값 매개 변수와 동일하지만 컴파일러가 코드를 최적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출력 매개 변수는 변수 매개 변수와 같이 참조에 의한 전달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참 이 값에 어떤 값을 넣어서 전달을 하더라도 이 전달한 값은 버려지고 이 초기 값이 할당되기 때문에 이 value 값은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 이 아웃이 들어간 출력 매개 변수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변수, 상수, 출력 매개 변수를 선언할 경우에는 타입 지정을 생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들은 아마 여러분 직접 사용하려고 하면 조금 더 이제 그 코드가 익숙해져야 될 거고, 이런 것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다른 코드를 볼 때 이렇게 구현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럴 경우에 이런 이 세 가지 매개 변수는 타입 지정 생략이 가능하다 정도로만 이 코드를 보는데 활용하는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배열을 매개 변수로 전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동적 배열, 이 열린 배열이라고 하죠. 개방형 배열을 이 매개 변수로 전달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정적 배열, 이 닫힌 배열을 매개 변수를 전달을 할 수도 있지만, 자, 이 매개 변수를 정적으로 전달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타입을 지정한 다음에 전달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매개 변수에 직접 이 정적 매개 변수를 선언을 하게 되면은 이 컴파일 오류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거는 이 컴파일러의 그런 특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배열을 매개 변수로 전달을 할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가변형 배열 매개 변수로, 자, 이 가변형 배열 매개 변수는 어떤 배열로 값을 전달할 때 다양한 데이터 타입을 전달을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포맷 함수를 이용할 경우에는 여기에는 이 정수 그리고 문자열 등 다양한 이제 자료형의 데이터들을 이 포맷 함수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자, 앞에 있는 포맷 문자열에 이 각각의 이 데이터들을 넣어서 문자열로 변환해주는 함수죠. 포맷 함수는 이럴 때 이렇게 array of const라고 지정한 경우에 이렇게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개 변수의 기본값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개 변수 선언 시 기본값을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맨 뒤에 있는 매개 변수부터 연속적으로 기본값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매개 변수의 자료형 뒤에 어떤 equal, 그 다음에 어떤 기본값을 지정을 하게 되고요. 자, 여러 개의 이제 그 매개 변수를 갖는 경우에는 각각을 이렇게 equal 어떤 기본값 형태로 지정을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여러 개의 이제 쉼표로 구분되어 있는 여러 개의 매개 변수에 이런 기본값을 지정할 경우에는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값만 지정을 할 때는 마지막에만 기본값을 넣을 수가 있고, 아니면 각각은 이렇게 개별적인 매개 변수의 기본값을 지정하는 형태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strdiff라는 함수에는 이 안녕하세요라는 값이 넘어오게 되면은 이 astr에는 안녕하세요라는 값이 담기게 되고, 만약에 이 전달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 공백이, 기본값인 공백이 담겨서 이 함수가 실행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같은 이름의 함수를 선언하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overload 지시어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저는 write value라는 동일한 프로시저 3개를 선언을 해놓고 각각의 매개 변수의 자료형을 다르게 지정을 한 다음에 overload라는 지시어를 붙여서 동일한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할 경우에는 write value라는 함수를 호출할 때, 자, 이 매개 변수가 문자열이다. 그러면 string 타입의 write value를, 정수형이다. 그러면 정수형의 write value 함수가 호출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은 코드로 살펴볼까요? 자, 배열 매개 변수는 이렇게 동적 매개 변수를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정적 매개 변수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 타입을 미리 지정한 다음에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초기 값을 지정할 때는 자, 여기에는 str diff, 디폴트에 diff를 쓴 다음에 초기 값이 공백이었죠. 공백이 넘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값을 지정할 경우에는 이 값이 지정한 값이 넘어와서 실행이 될 겁니다. 바로 실행을 해볼까요? 자, strdiff의 안녕이라고 했죠. strdiff에는 안녕이라는 값이, 공백, 이 매개 변수를 없이 사용했을 경우에는 자, 공백이, 자, 나머지 값들도 비슷하게 기본값이 설정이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같은 이름의 함수를 저는 이렇게 선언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String, integer, 문자열, 배열로 이렇게 세 개의 변수를 선언한 다음에 overload라는 지시어로 사용하게 되면 같은 이름의 이 매개 그 함수를 선언을 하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각각에 있는 내용들은 이제 문자열이니까 바로 메모에 출력하고 얘는 문자로 바꿔서 출력을 하고 하는 형태로 개별적으로 구현을 한 다음에 동일한 함수 이름을 가지고 문자열을 넣었을 때는 이 string 타입의 함수가, 그리고 이 숫자가 들어갈 경우에는 integer 타입의 함수, 그리고 배열을 사용할 경우에는 배열 함수가 호출이 되도록 구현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시저와 함수, 그리고 매개 변수, 그리고 사용법, 다양한 뭐 함수 사용법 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